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3월 8일 화요일 모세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한 주를 믿음의 조상들과 함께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세의 믿음을 통하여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을 저희가 오늘 하루 실천하며 살아가고 또 그 믿음을 저희도 배우고 닮아갈 수 있도록 하루를 이끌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어제 아브라함에 이어서 모세의 모본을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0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이 있는데요. 여러분 만약에 성경을 같이 보실 수 있으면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말씀이 있는가 제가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22절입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여기에 나온 이삭과 야곱, 요셉 모두 믿음으로 바라보며 미래를 바라보며 그들의 일을 행하였음을 보고 있습니다. 23절부터는 이제 모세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여기에 이야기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소망과 관련해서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우리가 이번 주 한 주 내내 보고 있는 것처럼 이 믿음의 조상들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확증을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렸는데 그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우리가 이미 보았습니다. 여기에 특별히 모세에 대하여 좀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믿음의 장에 등장하는 두 번째 주요 인물입니다. 모세의 삶은 왕에 대한 두 가지 저항 이야기로 시작되고 마무리됩니다. 이 두 가지가 무엇이냐면, 첫 번째, 모세의 부모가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모세가 태어났을 때 그를 숨겼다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애굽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모세의 가장 중요한 행동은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한 것이었습니다. 그가 왕이 될 수 있는 그 자리를 이스라엘 노예의 지도자가 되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모세를 입양한 어머니를 가리켜 바로의 공주라고 성경에서 언급한 것은 그가 바로의 후계자가 되기로 예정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난민이나 다를 바 없는 이제 갓 해방된 노예들의 지도자가 되기 위해 당대 가장 강력했던 국가의 통치자가 되는 길을 기꺼이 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깊이 있게 보지 못할 때는 모세가 우연한 계기에 사람을 죽이게 되고 그것을 피하여 도망을 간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화인 여사의 말씀을 토대로 해서 보면 우리 교회 주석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참조가 될 것 같아서 함께 좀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거룩한 기록은 모세의 생애 중 거의 30년을 침묵 가운데 뛰어넘는다. 그렇죠. 어린 시절에서 바로 이 40대까지 넘어왔으니까요. 그 다음 기록된 사건은 그가 40세가 되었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의 청소년기는 왕궁의 교사들 아래서 보냈는데 그들은 그에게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전수해 주었습니다. 그 교육 중에는 어떤 것은 사제들에게서, 어떤 것은 군대 지휘관들에게서 받게 되었는데 대개 그러한 것은 왕자들에게 주어지는 훈련이었습니다. 모세는 말과 행사가 능하였기 때문에 그가 외국으로 중요한 군사 원정들을 이끌었다고 추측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의 외모나 복장이나 언변 그리고 행동은 완전한 애굽인이었을 수도 있지만 그가 자라났던 어머니에게 받은, 부모님에게 받은 그 성품과 종교 그리고 충성심에서는 히브리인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더하여 모세가 철두철미한 애굽 사람이 되든지 아니면 멸시받는 동포들의 편에 서든지 이제 결정해야 되는 때가 이르렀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생애 한 시점에서 그 결정을 하게 될 때에 이 사건이 있기 전에 벌써 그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결심하고 자신이 이 임무를 위하여 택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도행전 7장 23절과 25절의 말씀을 보면요. 그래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준비를 하던 중에 그 형제들에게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건 있기 전에 그는 그러한 결심을 이미 하였다는 것이죠. 그는 자신이 마침내 궁정과 그 죄악의 낙을 떠나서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모세가 궁정에서 받은 교육들은 제사장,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군인들과 그 가운데서 행해지는 쾌락과 그 모든 것들을 볼 때 내가 믿는 하나님 그분을 첫째로 모시고 살아가는데 이 궁정이 적합한 곳이 아니었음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혹들에 자기가 익숙해져 간다는 것을 또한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궁정의 죄악의 낙을 떠나서 왕위의 계승자가 될 전망을 포기하고 담대하게 그의 압제받는 민족을 위한 투사가 되는 발걸음을 내디뎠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 23절에 의하면 모세가 상황을 살피고 계획을 세우기 위하여 고센 땅으로 갔던 것이 확실하다라고 우리 주석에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의 마음속에 애굽의 보좌에 대한 모든 권리를 포기했다는 사실은 그의 동기가 이기적이 아니었음에 대한 증거이다. 그는 오히려 그의 민족에 대한 순수한 사랑과 그 압제자들에 대한 증오심으로 고무되었는데, 그러한 사실은 이 성경에서 형제라는 말을 두 번 사용함으로써 강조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자기의 동족에 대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순수한 사랑들, 그것이 모두 준비되어 있을 때 그는 실행에 옮기기 위하여 그곳에 이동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세의 경험과 지금 히브리서 말씀을 받는 이 청중들과 어떤 점들이 유사한 점이 있는가 질문이 있죠. 154페이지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찾아보면 히브리서 10장 32절부터 35절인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고난을 받는 사람들도 모세와 비슷한 이 처지의 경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이러한 권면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10장 32절 말씀인데요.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중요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시선입니다. 모세의 위대함은 그가 애굽 왕이 제시하는 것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약속을 볼 수 있었다는 데 있었다. 히브리서는 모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를 그의 시선이 애굽의 모든 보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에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한다. 여러분, 이 시선을, 모세의 시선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그 강대국의 다음 왕으로서의 그 부귀 영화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상보다 못하게 여기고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그것이 바로 모세가 갖게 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에 따라서 이러한 믿음을 갖게 되거나 아니면 세상에 더 좋은 것들을 추구하고 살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때로는 우리가 직접 만지고 누릴 수 있는 이 보화, 애굽의 보화가 더 크게 크게 느껴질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세 또 아브라함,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약속 그리고 그 놀라운 상급들에 고정되어서, 시선이 고정되어서 그것을 끊임없이 바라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모세의 결정은 히브리서 독자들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 당하는 비난과 모욕을 견뎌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핍박을 받아 재산을 잃기도 했고 어떤 이들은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 이러한 것들이 마찬가지로 모세 역시 애굽이 주는 어떤 것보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상을 더 큰 것으로 여기고 애굽의 모든 보화 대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선택한, 어떻게 보면 그의 경험과 유사한 경험을 함으로써 그들에게 또 다른 위안과 큰 힘을 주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겪었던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일을 겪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그것들이 의심으로 다가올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로마서 8장 18절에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 이 약속을 믿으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광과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그때를 분명히 이룰 것입니다. 그때까지 약속된 상급을 바라보면서 우리 믿음과 인내로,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날에요. 믿음과 인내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우리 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하신 주님, 정말 세상에 많은 이 유혹과 또 부귀와 명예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시선이 이 모세처럼 하늘을 향하고 주님께서 주신 그 상급을 바라봄으로써 무엇이 더 영원하고 소중한 것인지 깨달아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시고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